반갑습니다. 쉬운코인 이야기의 코시입니다. 자, 오늘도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영상이 원래 어제 올렸는데 제가 파일을 잘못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업로드를 했습니다. 자, 어제 영상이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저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얘기를 좀 잠깐 드려보자면, 현재 이 구간을 15분봉으로 봐서 엔딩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닐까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엔딩이 성립되는 시간 범위라는 게 있어요. 자, 그 시간 범위를 나타냈을 때 9월 7일까지 이 고점을 넘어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엔딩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 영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9월 7일까지도 볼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구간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난번에 WXY가 현재 진행 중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현재 지금 어때요? 비슷하게 하락을 하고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일봉상 지금 구간을 조금 카운팅을 해보자 한다면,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카운팅을 하고 있어요. 복합 조정인 W, 여기가 이제 이중복합입니다. 플랫 이후에 X파동 이후에 삼각수렴으로 만들어진 이중복합이에요. 자, 그리고 X파동이 플랫으로 올라갔다가 현재 Y파동이 초반에는 이렇게 엔딩으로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엔딩이 아니고 현재 이 시점이 넘어간 시간부터 이제 여기는 엔딩은 폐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Y가 삼각수렴으로 좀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삼각수렴으로 나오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렇게 봤었을 때 현재는 이제 이 C파동이 삼각수렴 내에 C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C파동이 끝난지 안 끝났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 작은 시간 프레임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5분봉상 지금 보시게 되면 저는 이 구간이 임펄스로 보여요. 어떻게 보이냐면 1, 2, 3, 4, 5, 5파동이 연장된 5파 연장 임펄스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5파동이 지금 아직 끝난 게 아닌 것 같아요. 한 파동이 더 떨어질 게 남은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그렇게 생각한 근거가 뭐냐면, 자, 보통은 3파동과 5파동, 그러니까 임펄스 한 파동이 이렇게 완성이 되면은 이 3파동과 5파동 사이에서 상승 divergence라는 게 컨펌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을 보시면 여기가 3파동의 저점이요, 여기가 5파동의 저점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주가도 떨어지고 RSI도 지금 떨어진 상황이다. 그죠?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조금 더 떨어지되 이 구간을 넘어가되 RSI가 이 구간을 못 넘게 되잖아요. 여기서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에 대한 파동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한 파동이 더 떨어질 거로 현재는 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이 다 떨어지고 나면 저는 이제 뭘 할 거냐. 자, 일봉상 돌아가서 10D파, 2파를 먹기 위해서 여기서는 롱을 받고 여기서는 숏을 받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큰 관점은 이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게 틀리는 전조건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A의 저점을 넘어가면은 이 큰 Y 파동 전체가 이제 어떻게 바뀔 거냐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자, 이게 뭐냐? 이제 Y파가 점점 넓어지는 거죠. Expanding Ending Diagonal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여기가 뚫리면 요 한 가지 경우 말고는 지금은 삼각 수렴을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에서 하단에서 반등할 거라고 생각해서 현물 매수라고 한다면은 뭐 떨어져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겁니다. 모아가면 되니까. 근데 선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꼭 하락폭이 제법 크거든요. 자, 그래서 손절을 무조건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꼭 명심하시고 삼각 수렴이 틀린다 그러면 Expand Ending Diagonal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아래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기에 비트코인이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를 시켜드리면서 같이 공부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